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이천십육 년이네요. 음, 병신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뭐 사실 어른들한테 새해라고 해봐야 그날이 그날 아닙니까? 며칠 전 저희 집 앞에 이제 영동고속도로가 지나가잖아요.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어, 강릉에 가서 해돋이를 보겠다고, 야, 열심히, 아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혹시나 가신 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아우, 정말 열심히 가시더라고요. <laughs> 네. 음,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뭐, 다른 거는 말고, 저는 이제 우리가 늘 좋아하는 돈 많이 버는 복을 빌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런 복을 매번 빌고 매번 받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 뭐 물론 돈을 많이 벌면 좋겠죠. 돈이 나쁜 건 아니니까. 그런데 돈을 사랑하는 것은 나쁜 거죠. 돈을 사랑하면 안 되고 돈을 많이 버는 건 좋은 겁니다. 어, 그 돈을 잘 쓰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돈이 많든 적든지 간에 그것에 구애받지 않고 행복한 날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기도하는 제목이에요. 제가 아는 분은 또 기도 제목 있는 분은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할 거고요. 그것이 아닌 분은 제가 그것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서 기도를 할 텐데, 음, 지금 뭐 늘 그림을 그리시, 그리시는 분이 계시죠. 어, 송파에 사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우리 하얀홍주님이라고, 그분은 좀 많이 아프세요. 매번 아프시고 이번에 수술을 또 하신 것 같은데, 어, 그분도 좀 잘, 어, 낫기를 제가 기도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 미국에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 유진님이라고. 어, 그분도, 어, 열심히 살고 계시죠. 어, 늘 열심히 살고 계시는데, 음, 늘 건강한 마음으로, 어, 하루하루를 지낼 수 있도록 제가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인도네시아에서, 어, 댓글로 안부 전해주는 분이 계십니다. 네. 어, 늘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새해 인사 이렇게 하다가 오늘 하루 종일 다 가겠습니다만, 어, 네, 제가 지금 당장 기억이 막 그 이름들을 다 기억할 수가 없어서 또 호주로, 어, 이번에 여행 겸 겸사겸사 답사 겸 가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 또 그분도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고, 네, 많은 안부들을 전하고 싶지만 음, 제가 이게 모니터에 막 이렇게 띄워놓고 이렇게 이름들을 할 수 있는데 제가 그럼 마이크에 뭐죠? 이 마우스 클릭 소리가 들어가가지고 제가 잘 안 하려고 해요. <laughs> 어쨌든 우리 맨 처음에 우리 석상규 장로님, 어, 우리 경산에 계시죠? 어, 그분도 요즘은 좀 잘 안 오시는데 어쨌든 교회가 또 평안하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그리고 여러분들 가정과 어, 여러분들 모습 속에 늘 평안하고 행복한 날이 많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 어, 기도 제목과 바람이 있고요. 올해는 신앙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바로 설 수 있는, 그리고 잘못된 신앙을 여러분들이 거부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가 주일이죠. 저 오늘 월요일 아침이에요. 첫째 주, 첫째 주 월요일 아침인데 어제 제가 설교를 할 때 우연찮게 이런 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마태복음 이 장에 예수님, 어, 아니죠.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어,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그 어, 장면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 소, 양, 그리고 비둘기 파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을 상을 엎으시면서 내 어, 성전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나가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장면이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제가 뭐 아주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 이 공동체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사실은 예수님이 그때는 존재감이 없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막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어, 가나에서 기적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유월절을 올라가가지고 그 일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 입장에서 어, 예수님 유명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어, 그때 당시 그 상황에서는요, 어쩌면 듣보잡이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듣보잡 아십니까? 듣보잡? 듣도 보도 못한 잡것들. <laughs> 어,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도 유명하지 않은 어떤 놈이었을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오더니 내, 뭐 다른 음, 마태마가 복음에 보면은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는 것을 일컬음을 뭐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상을 엎었단 말이에요.
옳은 말이기는 한데, 옳은 말이기는 한데, 그게 보통 사람들이, 그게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용기가 아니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사실 그것은요, 대제사장들이 성전에서 돈을 벌기 위한 아주 유의, 어, 어마어마한 장사수단이었단 말이죠. 어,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 있던 유대인들도 다 들어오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어, 완전 대목이죠, 대목. 대목. 그러니까 저기, 어, 동해 해수욕장에 일 년 해서 한철 벌어서 일 년 산다는 것처럼 그렇게 대목으로 사는 그런 날이었는데 그거를 다 엎는 겁니다. 왜 엎었을까요? 예수님은요, 사실 마귀가 시험을 할 때도 말씀으로 달래서 내보냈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뭐 이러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라 뭐 이러면서 내보냈단 말이에요. 마귀랑도 안 싸웠어요. 근데 예수님이 채찍을 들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었다고 요한복음에 나오거든요. 노끈으로 채찍을 들고 그 상을 엎으면서 예수님이 그 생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소 내보내고 얼마나 난장판이 됐겠어요. 소 울고 양 염소 돌아다니고. 그 와중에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 비둘기 든 사람들한테는요, 야 비둘기 니네들 빨리 나가. 안 그러면 비둘기도 날릴 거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듣보잡이 와가지고 그 난리를 쳤단 말이죠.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떤 복음서에서는 그것 때문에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더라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의로운 일에, 여러분이 옳다고 하는 일에, 여러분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사실 그때 예수님이 그것을 했을 때는 그게 부정과 부패와 이런 사람을 힘들게 하는 일에 그것이 온상이었단 말이에요. 부패와 비리의 온상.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척결하려고 하신 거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크리스찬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채플 커뮤니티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크리스찬이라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더 채플 커뮤니티는요, 어, 흩으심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뭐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모이는 것을 공동체라고 하지만 물리적인 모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이런 공동체에 속해 있고 그럼으로써 내가 세상에 건강한 그리스도 이야기를 내 삶으로써, 내가 내 삶의 자리가 세상이니까 안 그러면 머리 깎고 절로 가야죠. 산중으로 들어가야죠. 그리고 움막 짓고 살아야죠. 그렇게만 살 거면. 그러면 돈도 필요 없고 정말 잘 살 수 있어요. 무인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세상 가운데 산다면 그 세상 가운데서 무엇을 해낼 것인가, 내가 그 세상에서 어떤 외침이 있을 것인가, 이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천십육 년, 아우, 이천십육 년 너무 어색합니다. 이천십육 년 더치플 커뮤니티와 크리스찬 티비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은 그냥 아, 김종현 목사가 내 귀를 이렇게 즐겁게 해주는구나. 아, 그래, 그럴 수 있겠어. 야, 참 이 사람 말 잘해. 이게 아니라 이 여러 가지들이 내 삶에서 만들어지길 제가 소망합니다. 예수님, 사실은요, 설교도 별거 없고요. 뭐 설교가 별게 있겠습니까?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어떻게 내 삶에 실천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그것을 잘 내 삶과 섞어가지고 적용시켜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잘 모르니까. 이게 설교예요. 옛날에 구약시대 때 아니면 예수님 시대 때는 뭐 했는지 아세요? 그냥 책, 그 두루마리를 읽기만 했단 말이에요. 설교 같은 거 그런 거 없었어요. 여러분의 신앙이 건강한 신앙이려면 매일 고민해야 돼요. 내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 내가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정의를 어떻게 외칠 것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를 내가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교회의 건강한 신앙의 첫걸음입니다. 뭐를 잘하고 뭐를 안 하고 다른 사람을 비판할 게 아니고 나를 내가 쳐야 된다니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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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를 안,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잖아요. 야, 저 사람 눈에 티를 볼 것이 아니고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봐라 이놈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누구한테? 나한테. 이게 이천십육 년에 여러분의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새해 첫 월요일부터 여러분에게 부담스러운 <laughs> 이야기를 어, 드리는 거지만요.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것으로 여러분이 건강해질 수 있고 대한민국 교회가 개독교라고 하는 욕에서 정말 크리스찬, 예수 믿는 사람이 여기도 아직도 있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게 사실 하나님께 영광이거든요. 여러분 삶에 지으신 목표가 뭐냐, 뭐냐고 물어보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 지었다고, 내가 지으심을 받았다고 누구나 이야기해요. 그런데 내 삶에 정작 하는 꼬락서니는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은 커녕 내가 하나님 앞에, 아니 사람들 앞에도 부끄럽게 사는데요. 올해 정말 성경에서 이야기, 아니 예수님이 했던 그 평화와 사랑과 그 정의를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날 하는 이야기 이거잖아요. 근데 이제 연초니까 다시 한번 되새김하면서 그런 삶을 살기를 제가 여러분 소망합니다. 제가 내일 방송에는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와 크리스찬 티비가 함께 있는 크리스찬 살롱에 대한 이야기를 어, 여러분들에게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입니다. 이천십육 년 원숭이의 지혜롭게 여러분이 더, 더 하루를 풍성하게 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